오! 들어왔어요?
좋았어.
오, 들어왔어.
아, 연습!
오, 잘한다! 연습 세 번.
세 번씩 연습 세 개.
연습 세 번.
아, 빠졌어요.
아, 빠졌네.
짱마도 빠졌어요.
어, 진짜?
네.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방금 들어갈 뻔했어.
이렇게 더 해봐.
번 더. 오! 그런 식으로. 잘하신다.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혹시나 해서 하다가 빠진 부분은 어떡하죠?
네, 혹시나 해서. 빠진 건 빠진 겁니다. 탈락.
오케이.
첫 번째 연습. 오, 백으로 넣으시네. 오! 오!
야, 이걸 받아? 오! 야, 뭐 달인이야! 달인이야! 오.
아, 소리가 너무 좋다.
실력과 재미까지 다 가졌네?
오케이, 오케이. 잘하잖아.
잘하네.
야, 혹시 쉬운 걸 못 받는 것 같은데요.
자,
오케이.
맞습니다. 자, 1경기 첫 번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가겠습니다. 도전!
좋습니다. 갑니다. 1구.
어우, 미안해.
오!
인정, 인정.
성공. 10개 중에 오!
왜 이렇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까비.
좀 더 세게, 세게.
약하지, 약하지.
자, 10개 중에 2구였고요.
위로, 위로.
자, 3구. 오!
이 정도, 이 정도?
머리 맞고 들어갔어.
이 정도?
자, 10개 중에 4구.
뱅크 샷. 오!
오!
야, 너무 좋아한다.
자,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5개 남았고요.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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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야, 오늘 왜 이렇게 재밌어?
너무 세.
아, 작은 게 좋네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작은 게 좋다.
제가.
작은 게 탈락이에요?
탈락, 탈락.
아, 그래요?
네. 이따가 애교 한번 보여드리라고 하게 해드릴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치고.
오케이. 자, 6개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7개째. 입구 맞았어, 입구.
여기 맞긴 맞았는데. 맞았어. 맞긴 맞았어. 까비, 까비. 미안, 미안.
자,
아, 왜 이래? 왜 이러지? 아홉.
이제 9개.
오케이. 와! 아! 끝에 맞았어, 끝에.
마지막. 마지막 하나.
아깝다.
자, 이렇게 해서 제1경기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조절이 안 돼.
5개 성공입니다. 네. 바구니 안에 채찍 하나, 둘, 갑니다. 화이팅!
도전! 도전!
갑니다. 자, 1구, 5. 잘한다. 자, 2구, 5. 자, 3구.
오!
왜 이렇게 잘해?
야, 그냥 막 해도 되겠는데?
뭐야?
아, 잠시만요. 야, 무슨 일이야, 이게? 와! 아니, 달인이네, 달인. 오케이. 와!
뭐야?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개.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와. 7개. 아, 잘한다.
7개.
아, 예, 한번.
아니야, 괜찮아요.
오케이, 오, 야,
Respect, respect. Respect.
화이팅!
파이팅! 도전!
자, 도전 외치시고 갑니다.
도전.
오, 아.
형 살살 할게.
자, 2구.
오! 감 잡았어. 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자, 3구. 오.
오! 역시.
자, 4구.
오케이.
오. 안정적인 하체. 오. 잘한다. 오. 오.
왜? 야, 이따 아니.
왜요?
야, 아, 이게.
일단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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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잠시만요.
두 개가 쌓였어! 의자에. 좋아, 좋아!
오.
의자에 집중.
오.
오케이.
다 하셨나요? 자, 바구니에 들어간 개수를.
자. 여기 이슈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이거는.
뒤돌, 이슈가 되게.
야, 이거 애매하네.
바구니에 들어간 개수래요, 감독님이.
아, 근데 이게 후드가 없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자, 바구니 한번 빼보도록 할 텐데, 그 민영님, 저 위에 있는 거 한번, 이거 잡아줄 수 있어요? 이거 한 번만?
네?
뛰어서 한번 잡아줄 수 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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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어머, 어머.
와.
야, 하이파이브 한 것 뿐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센스, 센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와.
좋아, 좋아.
아니, 근데 하체의 그 안정감이 기가 막혔어요, 진짜로.
예, 예. 그동안의 운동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네요.
아하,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높게 할게요, 그냥 높게.
갑니다.
도전!
오케이.
높게, 높게.
자, 갑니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잘 치네.
오!
Smooth, smooth.
자, 4구. 자, 다섯 번째. 오! 자, 여섯 번째. 오!
잘해, 잘해.
야, 너무 잘한다. 너무 잘 주고 잘 받는다.
케미가 좋아, 케미가.
오! 뭐야?
와, 잘한다.
아, 잠시만요.
아, 너무 진지했나? 너무 잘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와,
와.
와, 밀리는데요?
아니, 어떻게 10개를.
아, 형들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자, 질 수 없죠.
잘한다.
질 수 없죠.